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제가 최근에 상담을 하면서, 예, 대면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, 아, 참 정말 금전적으로 너무 힘듭니다. 너무 바닥입니다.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, 폐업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, 음, 그리고 어, 장사를 어, 유지하기 위해서 어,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뭐 일반 직장인들 분들도 어, 집을 사기 위해서 어, 영끌을 해서 어, 집을 샀는데 그 대출 이자를 내기 위해서 너무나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어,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하소연들을 하십니다. 야, 참 이, 이 금전이라는 게, 돈이라는 게요, 어, 참 너무 많아도 탈이고 너무 없어도 탈이죠. 이 금전 때문에 예, 참 많은 일들이 발생을 하고 많이 힘들어들 하시고, 어, 부부싸움 중에 부부가 싸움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이 금전 때문일 겁니다, 아마. 그래서 어, 이혼까지 가는 경우도 생기고, 어, 사람들하고의 관계 속에서도 이 금전이 항상 나쁘게 작용을 하고, 물론 좋게 작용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금전으로 인해서 사람들과 멀어지기도 하고, 이 금전이 참 이 희한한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 신도분들이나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들도 많아서 금전을 좀, 금전의 운을 좀 열어갈 수 있는 음, 용왕제를 한번 지낼까 합니다. 아, 그래서 이 용왕제는 어, 신청 인원을, 신청 인원을 저희가 딱 한정을 해서 어, 서른 분만, 어, 서른 분만 딱 그 받아서 어, 용왕제를 진행을 할 것이고, 어, 한 번에 하루에 다 못하기 때문에 어, 반반씩 나눠서 이틀에 걸쳐서 어, 용왕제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이 용왕제는 오로지 음, 다른 거 없이 어, 그냥 금전 기도를 음, 하는 걸로, 금전만, 금전의 운만 음, 풀어내는 걸로 어, 그렇게 진행을 할 것이고, 어, 그러니까 금전이 좀 들어올 수 있게끔, 순환이 좀 잘 될 수 있게끔, 어, 신청하시는 분들의 어, 순환이 좀 잘 될 수 있게끔 그렇게만 진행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신청, 어, 비용은, 신청 비용은 삼십만 원씩입니다. 이 일 인에 삼십만 원씩이고, 어, 딱 서른 분 한정으로만 저희가, 어, 이 용왕제, 어, 좀 이 정기적으로 하는 행사가 아니고, 음, 좀 저희가 특별하게, 어, 날짜를 잡아서, 어, 용왕제를 할 수 있는 날이 또 정해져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 날을 기도를 통해서 받아서, 어, 그 날에, 어, 진행을 할 것이고, 어, 참가 인원은 저희가 많이 받아서 많이 해드렸으면 좋겠는데, 어, 뭐 어차피 오십 분, 백 분이 뭐 신청하는 것도 아니고, 어, 또 너무 많아져 버리면, 어, 저희가, 제가 또 많이 힘들어요. 음. <laughs> 어, 많이 힘들, 힘, 힘듭니다. 아, 그래서, 어, 딱 서른 분만 하는 게 좀 적당하지 않겠나 해서 딱 서른 분만 저희가 신청을 받아서, 어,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이 신청은, 어, 제 머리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시고, 어, 저희가 문자를 보내시, 신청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따라서, 어, 안내를 해드립니다. 정말 이 금전으로, 어, 금전으로 좀 힘이 드신 분들, 될 듯 될 듯 하면서 좀 안 되시는 분들, 금전이 만들어지지 않는 분들, 그리고 금전이 자꾸 새 나가기만 하고 모이지가 않는 분들, 어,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하는 용왕제니까, 어, 거기에 맞는 분들만, 어, 신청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신청은 저희가 다음 주, 어, 다음 주 토요일까지만, 음, 다음 주 토요일까지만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토요일까지만 접수를 받으니까 이 일주일 아니면 일주일 정도면 뭐 충분히, 어, 신청을 다 하실 수 있으리라, 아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, 서른 분이 넘어가면 저희가 접수를 받지 않을 예정이니까, 어, 서른 분 안에서, 어, 신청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신청하신 인원을 통해서, 어, 저희가 신청하신 분들은, 어, 날짜와 시간 그리고 장소를 개별적으로 문자로 다 안내를 해 드릴 것이니까, 어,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시고, 어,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저희가, 어, 이 영상을 찍어서, 음, 압축을 해서, 어, 카카오톡으로, 어, 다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아, 그러니까 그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겠다, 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멀리 계신 분들은 아마 오시기가 힘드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, 저희가 이런 방법으로 어, 해드릴 것이니까 어, 그렇게 신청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많이들 신청들 하셔서 어, 금전의 문 어, 활짝 좀 칠월 달에, 칠월 달에 좀 좋은 띠들이 많아요. 음, 운적으로 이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금전의 문을 활짝 열어서 어, 내가 금전으로 좀 조금은 편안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오늘 어, 용왕제 소식 전해드렸고, 음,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, 더 좋은 이벤트로 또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